슈대슈!
슈대슈! 앙? <laughs> 무슨 소리야? 안녕하세요. 저는 인문자율전공학부 19학번 송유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학과 19학번 김예영입니다.
저는 만약에 메뉴판에 매운 음식이 있다. 그러면 매운 거를 먼저 고르는 편이에요.
저는 무조건 최대한 가급적 엄청 피하는 편입니다.
사람들이 매운 음식 찾을 때가 딱 스트레스 받을 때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사회가 딱 스트레스 받기 좋게 만들어 놓은 사회잖아요. 이거는 매운 음식을 먹으라는 뜻입니다. <laughs>
매운 음식을 피하는 이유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단 내 혓바닥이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 두 번째는 배가 너무 아프다는 거. 세 번째는 기분이 나빠요. 그 고통을 받는 기분이 너무 나빠서. 그래서 안 먹어요.
중국집 음식 중에서 깐풍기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깐풍기를 그때 처음 접했어요. 그래서 그 깐풍기에 그 베트남 고추? 뭐 이런 게 들어가는데 저는 베트남 고추라는 거 몰랐거든요. 그래서 그 깐풍기를 하나 집었는데 거기에 고춧가루 같은 게 하나 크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큰 고춧가루인 줄 알고 그냥 먹었는데 그게 베트남 고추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먹고 진짜 죽는 경험을 거의 갔다 온 <laughs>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평정이요? 아, 제가 뭐 거의 다 <laughs> 평정 끝.
중학생 때 그 학급끼리 간식을 먹는 날이 있었는데 그때 옆반에서는 엽떡을 시켜가지고 그때 옆반 친구 있어서 한번 얻어먹으려고 이렇게 갔는데 이렇게 한 입 딱 줬는데 그게 하필이면 엽떡의 제일 매운맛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것도 모르고 해맑게 먹었었는데 그날 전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장의 고통을 <laughs> 받고 왔어요.
맛집은 딱 필요 없고 딱 진짜 비 오는 날에 엽떡을 딱 시켜 드세요. 엽떡을 딱 시켜놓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프로그램, 내가 좋아하는 영화 프로그램 딱 틀어놓고 같이 먹는 게 짱입니다. 그것만한 맛집이 없습니다. 맛집은 집이다.
우리 민주겠어.
마라탕집에서 꿔바로우를 꼭 드세요. 그거 정말 맛있습니다. 최고. 그냥 탕수육이랑은 달라. 이건 순한 맛. 순한 맛. 궁금해.
매운맛 1도 없네.
이거는 괜찮은데. 근데 저는 이거 맨날 이 맛밖에 안 먹어서 위에 단계 안 먹어봤는데
매운맛도 단련되면 괜찮은데 이 순한 맛을 계속 먹으니까 단련이 된 거지.
살짝 매움이 오고 있어.
Oh my god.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무슨 소리야? 잠깐만.
궁금하지 않은데?
<laughs> 야. 먹어볼게요.
최대한 양념을 덜어내고 먹어요.
양념을 묻히고 최대한. 아니야?
와, 이건 바로 오네.
똑같은데? 근데 다른 걸 못 느끼겠네. 이것도 순한 맛 아니야? <laughs>
<laughs>
야! 아니, 너무 똑같은데 맛이? 중간 맛이랑 순한 맛이랑?
순한 맛보다 중간.
<laughs> 말이 못.
이건 너무 빨리 와.
왜 색깔 에바? 어? 색깔 좀 그런데?
에바요.
<laughs> 아니, 야, 이거 색깔 좀.
<laughs> 이거 색깔 좀 아닌데?
그니까. 색깔이.
맛이 없어 보여.
요거는 빨간색인데 요거는 카레처럼 막 누른 색깔 아닌가? 이상한데. 일단 먹어볼게요.
도전의 엄두가 안 나는데. <laughs>
많이 맵냐? 내가 이거 줄까? 일단 반 넘겨줄게.
매워? 나는 참 힘든 싸움이다.
너 똑같은 거 같지 왜? <laughs> 잘 모르겠는데?
오.
근데 이게 좀 더 온다 조금 뒤에. 아, 온다 온다 조금 온다.
맵잖아. <laughs> 너무 맵잖아. <laughs> 이게 순한 맛은 확실히 많이 먹어봐서 그런지 처음에는 괜찮은데 이제 끝맛이 이제 좀 점점 온다 온다 매움이 온다 막 이런 느낌이고 중간 맛은 딱 먹었을 때 입에 들어갔을 때 바로 맵다.
맵다.
나 매워.
<laughs> 맵다. <laughs> 나 매워.
자기 주장 썰어. <laughs> 얘는 바이.
버려? <laughs> 버려?
<laughs> 안 먹겠습니다. 아, 절대 네버.
안 먹겠습니다. 그냥 고통이야. <laughs>
여러분 매운맛 드세요. <laughs> 되게 맛있는데.
아니야.
진짜 이게 이렇게 촬영을 한다는 게 사실 진짜 평범한 일은 아니잖아요. 좀 기회가 돼야 닿아야 할 수 있는 일이고, 그래서 좀 용기를 내서 했더니 좀 좋은 추억으로 많이 남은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되게 좋습니다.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laughs> 또 불러주세요. <laughs>
저는 일단 급작스럽게 이렇게 <laughs> 촬영에 임하게 됐는데, 솔직히 말해서 조금 고민은 했지만 또 대학 생활에 이런 것도 하나쯤은 필요하고 또 나의 20대를 이렇게 이쁘게 보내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그리고 또 이런 추억 너무 좋잖아요?
맞아. 맞아. 좋잖아요. <laughs> 좋잖아요.
<laughs> 다음에도 같이 불러주세요.
좋아요.
구독!